일부 사람에게는 주의를 기울이고 다른 사람에게는 주의를 기울이지 않는다라는 것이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교만하다 또는 무시한다, 이걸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단지 집중을 한다는 거죠. 그것은 앞문장 전체를 받은 거예요. 앞문장은 어려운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즉 한계가 있다고요. 제한이 있다는 거예요. On the number. 무엇에는? 숫자에는. 사람의 수에는 한계가 있다고요. 우리가 pay attention to, 주의를 집중하는데, 또는 우리가 pay와 develop이 병렬입니다. 우리가 관계를 맺는다라고 하는 사람의 숫자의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맞는 이야기죠. 일부 과학자는 심지어 믿고 있습니다. 사람의 숫자, 우리가 지속하는 안정적인 사회적 관계, 우리가 안정적인 사회적 관계를 지속할 수 있는 사람의 숫자는 뭐 되어 있다고요? 제한되어 있다, 한정되어 있다고요. 자연스럽게 우리의 뭐에 의해서? 뇌에 의해서.
예.
사람들, 너가 알면 다른 배경에서 온, 너가 다른 배경에서 온 사람들 많이 알면 알수록 너의 삶은 더 다채로워. 뭔 얘기야? 정답 몇 번? 삼 번이 되겠죠.